뭔가 이상하긴 하다.
어?
<laughs> 원래대로 돌아왔어.
어?
아, 아, 그냥 이건 정전이었네.
아니야! 정전이 아니야.
어머, 어, 이게 뭐야?
어, 머리 위에 삼각형이 있어.
어, 움직이니까 삼각형이 따라와.
어?
자, 다들 침착해. 내가 설명해 줄게. 이건
빨리 말해.
어, 그러니까 이건
아, 빨리 말해.
나 안 해.
아, 알았어. 해봐.
안 해.
아이, 해봐.
안 해.
해주세요.
안 해.
에이, 하지 마.
게임이야. 우리가 발 디디고 있는 이 세계가 게임이라고.
여보, 제가 게임을 너무 많이 만들더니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진짜야. 엄마 아빠 머리 위에 있는 그 삼각형 게임 캐릭터 아이콘이야.
어, 본 적 있어. 게임에서. 그 캐릭터 누르면 삼각형 막 뜨고 마우스로 클릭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그래, 우리가 그 게임 속 캐릭터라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 아들아, 뭐 그렇다고 치자. 그럼 이게 무슨 게임인데?
여기 게임 tutorial 버튼이 있어.
하나 망가졌어? 이따가 고쳐.
어?
게임 제작사 제이디 컴퍼니의 신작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킴즈.
Oh yeah, yeah, oh. 네 작은 방 거울 속에 비친 네가 못나 보일 때에 음, 반복되는 일상 속에 모든 게 다 지루해질 때에 Hold my hand, 내 손을 잡아봐. Come with me, 나를 따라와봐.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여기서 넌 뭐든지 될 수 있어. Doctor, director, teacher, picture. 클릭만 하면 모두가 될 수 있어. Young and rich king, king or queen. 상상만 하면 모두 다 될 수 있어. 여기로 와, 이제 나와 함께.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네가 만든 세상 속에 주인공은 바로 너야. Yeah. 현실 같은 환상 속에 네 모든 걸 다 맡겨봐. Yeah. 얼마에 내 손을 잡아봐. Come with me. 나를 따라와봐. 드라마틱 love story, blockbuster hit movie. 클릭만 하면 모두 다 될 수 있어.
Make up your story, make a special your movie. 상상만 하면 모두 다 할 수 있어. 여기로 와, 이제 나와 함께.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 Welcome to, welcome to KIMS.